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 아, 북한산 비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봉 코스는 여기서 진관사 코스로 올라가는데요. 지금 진관사를 지나서 와가지고 지금 이제 진관사를 지났다 와서 지금 그 이정표를 만났습니다. 이제 이쪽 길로 가게 되면 향로봉 일 점 일 킬로미터, 또 왼쪽 길로 가면은 비배 영 점 팔 킬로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관공원 지킴센터. 여기 진관공원 지킴센터는 우리 그, 그 진관사, 아, 진관사의 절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비봉 향로봉은 진관사 코스도 있고 저쪽에 구기동 코스도 있고, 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진관사 코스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비봉 쪽하고 향로봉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아, 십일월 이십일 아, 일요일날, 일요일 아, 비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북한산에서 비봉은 이 남쪽 구간에 있는 그 봉우리로서 아, 오백육십 미터, 비봉 해발 오백육십 미터, 에, 의상봉이 오백이 미터, 용출봉이 오백칠십일 미터, 이 정도 되니까 감안하게 되면은, 어, 여기 비봉도, 어, 굉장히 그, 어, 낮지 않은 산입니다. 그래서 비봉 위에는 꼭대기는 이런 상태로 있어가지고 굉장히 올라가기가 험악합니다. 바위가 돼가지고 여기 어디 비봉 정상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비석을 갖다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 아, 비봉, 비봉에 올라서 아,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비봉은 남쪽 구간에 있어가지고 이쪽 구기동, 불광동, 아, 이런 데서 올라와가지고 이쪽에서 올라와서 저쪽으로 해서 저 문수봉으로 해서 아, 백운대, 대남문, 대성문, 망경대에서 백운대, 백운대로 가는 길입니다. 제일 남쪽 구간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이저 구기동 쪽 평창동이나 불광동 등산객들이 열로 거쳐가지고 그쪽으로 가게 되면은 뭐 빠른 걸음으로 가면은 다섯, 여섯 시간, 보통 걸음으로 가면은 뭐 여덟, 아홉 시간 정도 어, 소요하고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오는 등산 여행티비에서는 아, 비봉, 비봉을 소개해드렸고, 이러한 그 등산은 뭐 급박하게 하면 안 되고 천천히 차근차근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안전하고 심호흡과, 심호흡과 폐활량의 문제이기 때문에 에, 건강관리 차원에서 자기가 노력을 투자해 가지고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관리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에, 자기가 계획과 노력을 투자해서 해야만이 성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며, 이러는 거 자연과 더불어서 하는 운동이 개인 건강관리에 굉장히 굉장히 효율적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그 등산, 걷기 이런 거를 건강, 건강전도사 티비에서는 유튜브명 고깔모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가 말하기를 돈으로 다 살 수 있는데 건강만큼은 살 수 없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죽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아, 여기는 저 위에는 지금 외국인, 외국인 학생인지 모르지만, 학생들인지 모르지만, 아, 저 와가지고 둘이서, 어, 한국의 북한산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비봉의 정상에서 보는 이제 이쪽이 이제 그 평창동으로 해서 구기동으로 해서 저쪽 이제 그 수일이 그 그쪽으로 어 내려가는 거고, 저쪽 밑에는 또 남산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기 이쪽 남쪽에 남산, 이쪽 동쪽에는 역으로 해서 구기터널 해가지고 가게 되면 수일이 우이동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서쪽에는 이제 은평 뉴타운 불광동, 아, 그렇게 보고 일산 쪽에 보이는 것이고. 오,